안녕하세요. 부천FC 수석코치 마현욱입니다. 부천에 창단했을 때 선수로서 활약을 했었고요. 그 이후에 이제 유소년 팀에서 지도자로서 좀 오랜 기간 있다가 올 시즌부터 부천FC 이제 프로팀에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유소년에 좀 오래 있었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자유로운 게 좀 많았는데 프로 레벨에 올라오다 보니까 훈련 준비하는 것부터 생활적인 면까지 그런 부분부터 정신적인 부분까지 이제 아마추어에서 좀 프로화 되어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고 생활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어떻게 보면 제가 지도자 생활을 유소년 레벨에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유소년 레벨에 있을 때의 철학은 이제 아이들이기 때문에 올바른 사람으로 성장시킨다는 그런 철학이 있었는데 올 시즌부터 이제 프로팀을 맡고 나서 이제 성인 레벨에 처음 도전하는 그런 지도 생활이기 때문에 이 철학에 대해서는 조금 더 한번 정립을 앞으로 해 나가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좀 있습니다. 우선은 잘 해낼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좀 걱정도 있었는데요. 또 다행히 구단과 또 이영민 감독님께서 되게 배려를 많이 해주시고 도움을 많이 주시고 있기 때문에 차츰차츰 적응해 나가고 있어서 처음엔 좀 부담이 되었는데 그래도 막상 와서 해보니 조금씩 자신감이 생기고 앞으로 제가 더 해야 될 부분에서 좀 명확해지는 것 같습니다. 우선 올 시즌 처음 프로 와서 이제 코치로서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감독님께서 원하시는 축구를 선수들한테 어떻게 조금 더 편하게 좀 전달할 수 있을지 이런 부분에서 좀 고민을 많이 하는 것 같고요. 그래서 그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 시즌 저희가 더 좋은 축구, 더 강한 팀이 될 수 있게끔 감독님과 선수들 사이에서 코치 역할을 좀 잘 수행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은 훈련에 있어서 훈련 전에 감독님과 이제 코치들이 미팅을 통해서 훈련을 어떻게 어떤 방향으로 이끌어 갈 건지 미팅을 하고 난 후에 훈련 전에 선수들한테 오늘 훈련에서 미팅을 또 전달을 해주고 그다음에 이제 운동에 나가서 그 미팅에서 했던 것들을 훈련에서 실행을 하고 또 훈련 후에 또 리뷰를 통해서 보완해야 될 점이나 또 앞으로 우리가 또 해나가야 될 부분들을 선수들에게 전달해주고 또 훈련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선은 팀에 빨리 적응을 잘 해야 되는 게 목표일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궁극적인 저희 팀의 목표인 승격을 위해서 점점 저희가 더 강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렇게 관심 가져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 응원과 관심에 제가 이제 더 보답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